이천십사 인천 아시안게임 지원법 개정 법안이 국회에 제출됐습니다. 아시안게임에 정부 예산을 확실히 지원받을 수 있는 법적 근거가 마련된 겁니다. 노명준 기자입니다.
이천십사 인천 아시안게임이 정부 예산을 확실히 지원받을 수 있는 법률 개정안이 국회에 제출됐습니다. 인천 지역 여야 국회의원 열두 명이 공동 발의한 이번 개정안엔 전국 마흔세 명의 여야 의원이 동참했습니다. 개정안은 정부가 국제대회 경기장 건설 사업비는 칠십오 퍼센트 이상을, 경기장 진입도로 개설 사업비는 칠십 퍼센트 이상 지원할 수 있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또 지방 채무가 있는 경우 정부가 인수하는 방식으로 지원할 수 있다는 규정도 포함됐습니다. 개정안이 통과되면 인천은 최고 팔천억 원 이상의 정부 지원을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인천 여야 의원과 동료 의원 오십육 분이 다 함께 이번에 발의를 했습니다. 이것이 이제 국회에서 심의를 거쳐서 우리가 상임위를 통과하고 또 본회의에 통과해야 됩니다.
앞으로 법안이 국회를 통과하려면 넘어야 할 산도 많습니다. 국제대회와 직접적 관계가 없는 지역의 국회의원들 입장에선 개정안이 절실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스포츠나 국제 행사 경기대회 같은 것들이 현재 유치된 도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한 단계 도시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타 지역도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아, 그랬을 때 이 법안이 꼭 필요하다라는 것들을 가지고 최대한 설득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간 발로 뛰고 또 인천시는 다양한 정보와 이 필요성들, 논리적 근거 이런 것들을 꾸준히 적극적으로 공무원들이 제공을 국회 차원에 해주기를 바랍니다.
재정난을 극복하고 인천이 역사에 남을 성공적인 아시안게임을 치를 수 있을지 이제 공은 국회로 넘어갔습니다. 경인방송 노명준입니다.